가입 고객 전원 뜨끈뜨끈 삼원 히트온 초절전용 온열 매트와 럭셔리 거위털 이불, 구스다운 이불까지 두 가지를 모두 다 드립니다.
아직도 모르세요? 좋은 상조, 좋은 라이프. 전국 무료 장례 코치, 고품격 당산 간보, 한지 궁중 대련 같은 최고급 장례용품, 장례 전문 인력까지 모두 챙겨드리면서 한 달에 만 오천 원.
좋은 라이프 이천십칠 년 방송 특별 기획가. 좋은 상조의 프리미엄 서비스는 그대로 누리면서 가격은 거품을 싹 뺀 한 달 만 오천 원. 또 하나의 혜택, 가입 고객 전원, 전국 호텔, 펜션, 리조트 등 숙박 할인, 골프, 요트, 스파 등 여가 할인, 영화, 뮤지컬, 콘서트 등 문화생활 할인까지 횟수 제한 없는 좋은 라이프 멤버십 카드 제공.
상조 서비스 대신 크루즈에 자녀들의 결혼식, 손주 손녀들의 돌잔치, 장수 축하 잔치 등 다양한 집안 경조사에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
가입 고객 전원 뜨끈뜨끈 삼원 히트온 초절전용 온열 매트와 럭셔리 거위털 이불, 구스다운 이불까지 두 가지를 모두 다 드립니다.
한국 소비자 만족지수 사 년 연속 일 위, 대한민국 우수기업 대상, 상조경영부문 본상 수상, 제일 금융권인 케이비 하나은행 지급보증, 공무원 연금공단 등 수많은 신뢰의 업체들과의 제휴까지 이제 믿고 선택하십시오.
직접 장례식장 가서 보니까 리무진도 좋고 사람들도 좋고 장례용품도 고급이고 진짜 좋더라고요.
직접 이용해 보신 분들이 칭찬하는 좋은 서비스. 게다가 지금 가입하시면 특별기획가 한 달 만 오천 원. 지금, 지금 준비하십시오.